T초 후에 이제 위치가, 그러니까 속도가 다음과 같을 때, 자, 1번,
물리다.
위치. 응? 그러니까 따라서 얘는 0부터 4초. 그러면은 VT dt. 그러니까 이 VT가 누구냐면 문제에서 주어진 속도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그렇죠? 그다음에 세 번째, 거리, 위치. 다른 거 알죠? 그제 위치는 뭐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그 시간대 위치. 거리는 직진, 후진, 직진, 후진한 그 움직임 거리를 모두 더한 거야. 그래서 거리를 구하라 그럴 땐 똑같이 시간은 0에서 4인데, 자, 속도를 적분한 거를 절대값해서 적분한다.
위치가 변이네요.
그렇지. 물리로 얘기하면. 자, 일단 우리가 위치를 구하면 0부터 4까지. 자, 속도가 t제곱 마이너스 2t야. 자, 따라서 3분의 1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0부터 4까지. 자, 4 넣어주면 3분의 64죠? 그리고 4의 제곱 16. 자, 16을 분모가 3인 놈으로 바꿔주면 48. 그지? 자, 우리가 64에서 48을 뺐을 때가 얼마냐? 16이죠? 그러니까 3분의 16 되겠네. 그죠? 3분의 16. 이 4초 후에 지금 이 물체의 위치는 3분의 16인 위치에 있다. 3번부터 3번. 자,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얘는 위치를 구하라. 자, 거리를 구할 때는 0부터 4하고요. 자, 절대값 vt dt.
최대값?
그러면 이 t제곱 마이너스 2t라는 그래프를 그려보자. 여기가 t축이야, t축. 시간 t축, x축이 아니라. 자, 이렇게 y축. 자, 그럼 얘는 속도 v는 t로 묶었을 때 t-2가 돼서 요렇게 지나가는 그래프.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고 4는 여긴 거죠. 그러니까 얘는 자, 이제 정적분의 구간을 잘라야 돼. 파티션 0부터 2까지. 그 다음에 integral 2부터 4까지. 자, 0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vt가 됩니다.
이해되죠?
오.
그 축의 아래쪽에 있잖아. 음수잖아. 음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 2부터 4까지는 그냥 vt dt. 자, 따라서 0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그 다음에 2부터 4까지는 그냥 그대로 양수니까 t제곱 마이너스 2t의 dt. 지금 0부터 2까지 얘는 음수란 얘기야. 음수. 음수.
아.
응? 그죠? 음수. 그 다음에 2부터 4까지는 양수, 이렇게 양수. 여기 적분하라, 여기 적분하라, 이거야. 근데 이 t축 아래는 음수니까, 지금 절대값이잖아. 절대값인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고, 2에서 4까지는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고, 이 각각을 적분한 값들이 있겠죠? 이렇게, 그죠? 뭐 이렇게 나올 거야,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트. 응? 계산. 자, 계산할 동안 잠시 멈추겠습니다. 자, 위치의 변화량 1초에서 2초 사이. 그러면 integral 1에서 2까지 vt dt 이렇게. 그지? Vt dt. 그러니까 따라서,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하는 건 거리를 구하라. 직진, 후진, 직진, 후진, 그 움직임 거리 다 더하라는 얘기야. 응? 자, 따라서 integral 1부터 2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를 적분한다. 자, 여기는 3분의 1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을 1부터 2까지, 그러면 t에 2 대입한 거에서 1 대입한 값을 이제 빼주죠. 그러면 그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게 나온다. 그러니까 1번에 t equal 4에서 위치 구하라. 그러면 구간이 0부터 4죠. 그지? 왜? 원점을 출발하여, 그러니까 0부터 4인 거고. 2번 1초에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1초에서 2초 사이의 위치의 변화를 구하라. 그죠? 이 말은 2초일 때의 위치에서 1초일 때의 위치를 지금 뺐다. 그걸 우리는 위치의 변화량. 3번 0 출발부터 4초까지 움직인 거리, 직진, 후진, 직진, 후진 했던 그 거리를 모두 더하라. 요럴 때는 절대값을 씌운다.